대장장이.
아씨, 뭐야 이거. 저, 저 맵만 가면 싱크가 안 맞네? 왜 그렇지?
<laughs> 이거 뭐, 뭐야, 뭐 어떻게 하는 소리야.
어? 이건 뭐야?
다시 경기장 왔어요.
아, 이것도 다, 아, 이것도 경기장이네? 뭐야? 아, 서로 양 때문에. 이건 뭐야? 뭐 이거 탈 수 있나? 어?
<laughs>
<laughs> 뭐야? 야, 이거, 이거. <laughs> 이거 뭐 침뱉 데미지 들어가나, 이거? 들어가네? <laughs>
기마병한테 이길 수 없었다.
음, 보병의 힘이었다. 어휴.
왕의 경기장.
이러면 저장될 텐데, 아마.
또? 또 싸워요?
오케이, 저장되었으면 됐다. 어? 또 싸우냐고? 아니? 뭐야? 스택 띄워줬는데, 지금? 리전? 리전?
저 형이랑 싸우고 있는데?
<laughs> 나 맵으로 나왔는데? <laughs> 많이 때려.
네트워크를 중간에서 hijack 당한 것 같다.
응. 지금 어딘데?
그만할까요?
아직도 싸우고 있어?
아니요?
어... 다른, 다른 게임으로 넘어가야 될까? 안 되겠는데, 이거? 노답인데, 이거 완전? 박쥐 네가 선택한 거야?
네.
아, 나가기에서 네가 호스트로 한 번만 해보자. 너 호스트로 한 번만 해보고. 뭐가 문제지?
이제 좆됐다.
왜요?
덮자. 아, 잘못 눌렀어. <laughs> 캐릭터 초기화시켰어.
왜요?
안해, 안해. 안해. 안해, 안해. 아, 잘못 눌렀어, 씨. 아, 배근할까?